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아멘. 바울은 연보의 의미와 목적을 충분히 설명한 뒤에 이제 그 헌금을 실제로 전달할 사람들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는 단순히 헌금을 요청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연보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정직하게 다루어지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명을 맡기에 합당한 신뢰받는 일꾼들을 세워 함께 고린도로 보냅니다. 바울은 먼저 디도의 마음에 너희를 위한 같은 간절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합니다. 바울은 디도가 자신처럼 고린도 교회를 향해 진심 어린 사랑과 관심을 갖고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디도를 권면했고 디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랑으로 자원하여 나아갑니다. 디도는 사명감 때문에 억지로 움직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로서 기쁨으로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 점을 통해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강요나 명령이 아니라 은혜로 움직이는 마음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도와 함께 또 다른 형제를 보낸다고 합니다. 그는 이름을 밝히지 않지만 모든 교회에서 복음으로 칭찬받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이 형제는 연보를 맡아 다루는 데 필요한 신뢰와 명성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인정받은 이 형제는 단순히 회계적 역할을 넘어 그 사역의 주님의 영광과 바울의 마음에 준비된 뜻을 완성하는 일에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연보의 모든 과정을 투명하고 정직하게 처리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밝히는데 우리가 이처럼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바울은 나눔이란 단순히 물질의 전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걸린 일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정직하고 투명하게 행하기를 힘썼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되지만 그 신앙이 진실하다면 반드시 사람 앞에서도 신뢰와 정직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은혜의 나눔이 아무리 거룩한 일이라 해도 그 과정이 불투명하다면 하나님의 영광은 가려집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잘 알았기에 철저히 검증된 사람들과 함께 이 사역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세 번째 형제를 언급합니다.
그는 여러 번 여러 일에 열심을 보인 사람으로서 이제는 고린도 교회에 대한 큰 확신으로 더 열심을 내는 자라고 합니다. 이처럼 연보 사역은 단 한 사람의 헌신이 아니라 여러 신실한 일꾼들이 함께 책임지고 감당하는 공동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디도는 나의 동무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그리고 우리 형제들은 여러 교회의 사절로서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말을 전합니다. 바울은 연보를 들고 가는 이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영광을 지닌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물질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손에는 동전이 들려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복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나눔은 단순한 돈의 전달이 아니라 은혜의 전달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바울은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그들에게 너희 사랑의 증거와 너희가 그들을 자랑하는 이유를 보이라며 고린도 교회에 요청합니다. 말로만 사랑을 고백하지 말고 실제적인 헌신과 정직한 참여로 그 사랑의 진실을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도전을 줍니다. 나눔의 시작은 은혜이지만 그 은혜가 끝까지 지속되려면 신실함과 정직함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은 언제나 투명해야 하며 사람 앞에서도 드러날 만큼 진실해야 합니다. 디도가 그랬고 무명의 형제들이 그랬습니다. 신뢰받을 만한 사역자는 단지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행실에서 드러나는 정직함으로 인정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길 때에 그 사람의 사역은 진정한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드렸는가를 보시기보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정직함으로 드렸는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연보의 실천이 단지 구제나 선행이 아니라 교회의 신뢰와 영광, 그리고 복음의 진실을 세우는 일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를 나눌 때에 그 손길이 투명하고 진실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섬김과 나눔이 사람의 칭찬을 구하는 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헌신으로 드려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가 디도와 무명의 형제들처럼 자원하고 신실하게 섬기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정직하고 투명하게 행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작은 헌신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모든 나눔이 사랑으로 완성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